요즘 드론을 활용한 배달 서비스가 곳곳에서 도입되고 있는데요. 뱃길이 유일한 통로인 서해안의 작은 섬에서도 처음으로 드론 치킨 배달이 시작됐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일흔 가구 주민 백한 명이 살고 있는 충남 서산의 작은 섬 고파도. 주민 대부분이 바지락 양식 등 어업에 종사하는 이 섬엔 음식점이나 약국은 물론 작은 슈퍼마켓 하나 없습니다. 육지까지 뱃길로 사십 분가량 걸리는 이곳에 지난달부터 드론 배송이 시작됐습니다. 배송 물품은 따뜻한 치킨.
치킨 왔어요.
따뜻한 치킨을 받아든 주민들은 세상 좋아졌다며 함박 웃음을 짓습니다.
야, 이거 고파도서야 드론으로 치킨도 다 시켜 먹고 이제는 아주.
서산시가 드론 배송 서비스 상용화를 위한 실증 사업에 나서면서 주민들은 일주일 중 이틀, 하루 네 번씩 배달 음식은 물론 의약품 등 생필품을 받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서산 날러유 앱에 접속해 배달 음식을 골라 결제하면 배송이 시작됩니다.
치킨 두 마리 주문 들어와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문을 접수한 드론 업체가 완성된 배달 음식을 가져와 실으면 드론은 서산 중리포구에서 솟아올라 고파도까지 바다 위 칠 킬로미터 거리를 십 분 만에 가로지릅니다.
저희가 주문해서 오는 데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또 여기서 보내는 고파도까지 보내는데 한 십일 분 또는 십이 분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
고파도 주민들은 실증 상용화 기간인 한 달 사이 배달 음식을 비롯해 생필품 등 열다섯 건의 드론 배송을 이용했습니다. 드론 수송 용량은 최대 이십 킬로그램, 바지락 등 섬 특산물을 무트로 실어 나르는 역배송도 진행 중입니다. 서산시는 국토교통부로부터 국비 지원을 받아 다른 섬으로까지 서비스 범위를 넓힐 계획입니다. MBC뉴스 김태욱입니다.